이 근저당권 채권이 나왔어요. 얼마에 나왔냐면 백억 원에 살 수 있는 채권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스포츠센터에서 비상대책위원장을 맡고 있던 우리 서울의 소리에도 방송을 출연을 하셨죠. 정대택 씨께서 비상대책위원장을 맡고 계셨단 말이죠. 어, 몇 년 동안 이걸 보니까 야, 이거를 백억에 사면 몇 달 내로 이거 한 오십억 정도는 어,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 이 십 퍼센트의 계약금이 있어야 되잖아요. 십억 정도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었나 봐요. 그래서 십억이라는 현금을 모집하기 위해서 이제 투자자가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에서 현재 윤석열의 장모 최모 씨가 찾아온 겁니다. 어, 정대택 씨께서 직접 찾아간 것도 아니고 최모 씨가 찾아온 거죠. 최 회장이. 실제로 어, 백억짜리 근저당 채권을 십억 원에, 종잣돈 십억 원에 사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달 만에 정확하게 오십이억 원의 이득을 남기게 됩니다. 이게 이천삼 년도입니다. 이천삼 년도에 십억을 가지고, 어, 십칠 년 전에요. 오십이억을 남기게 되는 거죠. 엄청나죠? 네. 그런데 이 계약을 하기 전에 윤석열의 장모 최모 씨와 정대택 씨가 약정서를 하나 맺습니다. 이익이 나거나 손해가 날 때 그것을 균분하기로, 균등하게 배분하기로 약정을 맺습니다. 보통 이런 약정을 맺을 때는, 어, 법무사가 대동을 하죠. 어, 공증도 해야 되고 하니까요. 자, 그런데 오십이억 원의 수익이 생겼잖아요. 그러면 약정서대로 하면 두 사람이 이십육억씩 나눠 가지면 되는 겁니다. 되는데, 어, 갑자기 최 회장이 윤석열의 장모 정대택 씨를 상대로 소송을 합니다. 이 약정서가 둘이 원만하게 합의를 해서 맺은 게 아니고 강요와 협박에 의해, 의해서 도장을 찍었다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 약정서가 무효다라고 소송을 한 겁니다. 그런데 강요죄는 민사가 아니고 형사사건이 됩니다. 그래서 형사소송을 하게 된 거죠. 네. 어, 이 형사소송이 들어가서 여기서 최 회장이 이깁니다. 그러면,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긴 이유가 그 약정서를 쓰는 자리에 법무사가 한 명이 있었어요. 어, 공증을 해주는, 어, 둘이 반반씩 나눈다라는 약정서를 공증해준 법무사입니다. 법무사인데 이 법무사가 법정에서 진술을 합니다. 어, 강요가 있었다.
어, 약정서를 작성할 때 최 회장이 얘기했던 것처럼 강요가 있었고 협박 때문에 최 회장이 억지로 도장을 찍었다 라고 진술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 정대택 씨는 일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고요. 그래서 오십이억 원의 이익금은 백 퍼센트 최 회장에게 돌아가게 된 사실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간단하죠. 근데 일 심이 이렇게 끝이 났는데 반전이 있습니다. 이 법무사가 이 심, 그러니까 항소심이죠. 항소심에서 진술을 바꿉니다. 어, 진술을 바꿔서 그때 자기가 강요행위가 있었다라고 진술한 것은 최 회장으로부터 돈을 받고 대가를 받고 위증을 했다라고 한 거죠. 위증의 대가로 받은 게, 어, 팔천만 원, 칠천만 원, 오천만 원 이런 수표들을, 어, 받았죠. 전부 이억을 수표로 받았고, 자, 지금 나오시는, 나오는 화면이, 어, 가락동에 있는 아파트의 그 등기부 등본이죠. 자, 가락동에 있는 삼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위증의 대가로 받았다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소유자 김명신이라고 되어 있죠. 칠십이 년생. 자, 어디서 많이 들어보던 이름 아닙니까? 자, 김건희, 지금 윤석열 총장의 부인, 부인의 개명 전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최 회장의 딸이죠. 자, 김명신의 소유로 되어 있던 이 등, 등기를 법무사의 부인 이름으로 이전을 해줍니다. 대가로, 위증의 대가로. 자, 그렇게 준 거죠. 근데 항소심에서 법무사가 이거를 그대로 자백을 했어요. 자, 왜 자백을 했을까요? 자, 그, 그 이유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자백을 했으니까 일 심이 지금 뒤집어지게 생겼거든요. 어, 백 퍼센트 오십이억이 최 회장에게로 돌아가게 됐는데 항소심에서 법무사가 위증이었다라고 했으니까요. 자, 최 회장이 이긴 결정적 원인이 법무사가 한 증언이었잖아요. 증언이었는데 그 증언을 번복했으니까 일 심까지 뒤집히게 생긴 거죠. 약정서가 합의에 의해서 찍은 게 맞고 사실대로 말하지 않은 것은 내가 최 회장께 이 돈을 받았기 때문에 그랬다라고 말을 한 거죠. 자, 아파트는 설명을 해드렸고요. 김건희, 김명신의 소유를 법무사, 백법무사의 아내에게 명의를 이전을 해준, 어, 사진입니다. 자, 김건희. 자, 왜 진술을 번복했을까? 자, 이 번복한 이유가 정말 웃깁니다. 처음에 최 회장이 십삼억 원을 백법무사에게 주기로 한 거예요. 예? 주기로 한 건데, 어, 합쳐서 한 오억 정도를 준 거죠. 그래서 이 사실은 정대택 씨와 이 백법무사는 고향 친구입니다. 고향 친구여서 내가 그 돈 때문에 고향 친구도 배신했는데 왜 약속을 안 지키느냐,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겠죠. 십삼억은 자, 정대택 씨가 정상적으로 약정서대로 하면 가져갈 돈이 이십육억이죠. 거기에 반을 너를 줄게. 그 대신 위증을 해라 라고 법무사를 포섭을 한 거라고 정황이 보여집니다. 그 반이 이십육억의 반이 십삼억이 되겠죠. 그런데 십삼억을 주겠다고 해놓고 현금 이억 정도와 한 삼억 정도 되는 아파트를 이전을 해준 거죠. 그래서 항소심에서 위증이었다, 사실대로 말하게 된 거죠. 그리고 또 막상 그, 어, 정대택 씨를 매일 찾아왔답니다. 자기가 잘못했으니, 어, 용서를 해달라. 매일 찾아와서 그렇게 무릎 꿇고 빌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나오는 화면은 그 수표로 받은 돈입니다. 여기 방송에 나왔던 화면인데요. 자, 위증의 대가였다라고 했고, 지금 당시 변호인 나병용 씨가 중학교 동창으로 많이 잘못했다고 반성하고, 예, 뭐 매일 와서 찾아와서 무릎을 꿇었다라는 진술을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자, 이 법무사가 팔 일 만에, 어, 항소심을 하고 팔 일 만에 구속이 됩니다. 구속이 된 이유가 법무사인데, 에, 변호사법 위반으로 구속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남을, 법무사가 남을 모함하기 위해서 위증을 했으니까, 어, 뭐 구속이 될 수는 있습니다만은, 어, 인지수사로 검찰이 구속을 시켰는데요. 어, 위증을 했으니까, 남을 모함할 혐의로 위증을 했으니까 모해 위증의 죄로 그, 되는 것이 정상적인 거죠. 그리고 이 법무사가 나는 모해 위증을 했으니까 모해 위증죄로 구속을 해달라, 어, 기소를 해달라라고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모해 위증죄로 기소를 하지 않습니다, 검찰이. 자, 그 이유는 뭐냐? 모해 위증죄로 기소를 하면 최 회장이 그 재판이 뒤집어지는 겁니다. 예, 돈을 다 토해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합리적인 의심이 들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모해 위증죄로는 기소를 하지 않고 뜬금없이 변호사법 위반으로, 어, 기소를 해서 구속을 한 거죠. 예, 그래서 음, 이 년을 살고 나오게 됩니다. 어, 이 항소심 변호사, 아까 보셨던 그 항소심 변호사는 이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된다. 모해 위증이라고 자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백이 가장 크잖아요. 어떻게든 재판에 자백을 했는데 재판에 안 넘기려고 합니다, 검찰이. 그리고 엉뚱한 변호사법 위반으로 재판에 넘겼다. 그 이유가 뭐겠느냐? 뻔한 거 아니냐라고 변호사가 그 인터뷰를 했었어요. 자, 변-, 변호사법 위반으로 실형을 이 년 살았고요. 근데 항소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삼억짜리 아파트도 받았고 돈도 이억 정도 받았으니까 뭐 이거라도 챙기자는 마음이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를 않습니다. 최 씨가, 최 회장이 민사소송을 또 겁니다. 이 법무사에게. 어, 정말 기가 막히는 일이죠. 법무사에게 줬던 아파트와 현금 이억 원은 빌려준 거다. 그냥 준 게 아니라. 그래서 돌려달라라고 민사소송을 걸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법원에서 판단을 하기를 현금은 아마 이 법무사가 거의 돈을 다 써버리고 변제 능력이 없었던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요. 그래서 그거는 현금은 빌려준 건지 아닌지 애매모호하니까 돌려주지 않아도 되고, 원래 김명신의 이름으로 돼 있던 명의의 아파트는 돌려주라라고 판결을 해서 다시 김명신의 이름으로 아파트가 돌아가게 됩니다. 예, 명도를 진행했겠죠. 명도소송을. 그래서 법무사가 이 년간 옥살이를 하고 나와서 얼마 안 있어서 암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어, 여러 가지로 마음고생도 많았을 것 같고요. 예. 자, 지금까지의 상황만 봐도 정말 기가 차지 않습니까? 예, 이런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런데 어, 결국 스포츠센터 채금, 채권 수익금 오십이억은 최 회장이 다 가져가게 된 거죠. 한 사람은 뭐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죽음으로 어, 생을 마감했고. 근데 김건희 씨와 최 회장은 어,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사업을 많이 벌입니다. 어, 주로 부동산 관련해서 도촌동 땅 사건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 잔고, 허위 잔고 증명서 사건, 어, 구십억 원 정도 되죠? 구십억 원 정도 해먹은. 네, 허위로 잔고 증명서를 만들어가지고 위조죠. 어, 그 사건도 있고요. 의정부의 요양병원, 어, 사업 사건도 있습니다. 이거는 요양급여를 비정상적으로, 어, 타가지고 간 그런 정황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 이십억 정도 된다고 하고요. 그 모든 사건들이 패턴들이 비슷합니다. 자, 어떤 패턴이냐면 부동산 관련해서, 어, 많은 정보를 가진 사람들, 에, 이를테면 정대택 씨 같은 분이죠. 어, 그런 사람들과 동업자 개념으로 동업을 맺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동업자를 민사가 아닌 형사로 고소를 합니다. 그래서 감옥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결국 모든 수익금은 본인이 독차지합니다. 이런 패턴으로 계속 돌아갔었고요. 이게 한두 건이 아니고요. 불법이라고 뭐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여러 건의 사업 패턴들이 다 이런 식으로 똑같습니다. 최 회장과 동업을 했던 동업자들은 다 감옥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느냐 합리적으로 의심해 볼 수 있는데, 동업의 피해를 본 그 동업자들이 한 목소리로 말을 합니다. 뒤에 누가 있다. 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검찰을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여서 하나같이 다 깜빵에 보내고 본인이 다 독차지하느냐.
예, 그렇게 하는 거죠. 뒤에 반드시 누가 있다 라고 말하고 있고, 뭐 법무사 건만 해도 그렇잖아요. 법무사 본인이 죄를 지었으니 나는 모함하기 위해서 이 사람한테 돈을 받고 위증을 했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검찰은 절대로 기소를 하지 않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너무 웃기는 얘기 아닌가요? 그리고 뜬금없이 변호사법 위반으로 기소를 해서, 변호사법 위반으로 기소를 하면, 구속을 하면 최 회장은 안 다치는 거예요. 그죠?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기어코 변호사법 위반으로 구속을 해서 이 년 동안 살다 나오고, 그리고 또 얼마 안 있어서 암으로 세상을 떠나게 된 거죠. 자, 모해 위증으로 재판을 넘기면 일 심이 뒤집어지기 때문에 본인이 자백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절대로 검찰이 기소를 하지 않는 거죠. 선택적으로 기소를 하고 말고 하는 거죠. 이